예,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삼성바이오 에피스, 삼성에피스홀딩스 한번 볼게요. 삼성에피스홀딩스가 여기 키움증권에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재무제표가. 그래갖고 다트의 전자공시 시스템 찾아봤습니다. 일단은 삼성에피스홀딩스가 지금 개인들이 계속 사고 있길래 인기가 되게 좋아요. <clears throat> 작년에 2023년 매출이 1조 200억, 그리고 작년 매출이 24년 매출이 1조 5천억, 5,370억, 영업이익이 4,300억, 23년도가 2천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1,880억, 그리고 작년도가 4,400억. 예, 실적 너무 좋죠? 거의 뭐 이런 대기업이 삼성에피스홀딩스 2배 성장했습니다. 예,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이 주식은, 근데 이제 상장하고 나서 당연히 주가가 떨어졌어요. 뭐 상장하면 일단 차익 실현이 많이 생기니까 60만원짜리가 44만원 됐는데 36만원, 32만원까지 떨어졌다가 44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이 주식은 그냥 계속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개인들이 많이 사서 여기 투자자 일별매에 보면은 개인들이 이틀 동안 최근에 삼성에피스홀딩스가 어쨌든 한 8일, 9일 동안 7천억 정도, 7,080억 매수됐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 외국인 기관은 그렇게 많이 안 샀는데 개인이 엄청나게 매수했어요. 이제 개미들의 주식입니다. 이건. 예, 동학 개미운동을 방불케 하는 정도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44만원인데 오늘 11% 올랐어요. 11% 올랐고, 그리고 첫 ADC 신약 미국 FDA 임상 신청. 여기 좋은 호재가 있네요. 삼성표 신약 첫발 ADC 신약 후보, 방광암 ADC 후보 글로벌 1상 실험. 예, 매우 좋은 호재죠, 이거. ADC가 약물 접합제입니다. 임상 신약 후보의 임상 1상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큰 대기업이 어쨌든 삼성바이오가 네, 공들여온 신약 개발 환실화 단계에 접어들다 평가가 나온다. 이재용 회장은 글로벌 제약사 최고경영자들과 잇따라 회동했고 미국 모더나 설립자인 누바 아페안 플래그십 파이어링에 수차례 만나 조언을 구하고. 네, 대단합니다. 어쨌든 대단해요. 바이오 위탁 세방생산 CDMO와 바이오시밀러 사업 인적 분할을 통해 본격화됐죠. 삼성, 네. 오늘 좀 많이 올랐. 에피스넥스텍과 시너지 기대된다. 네, 아무튼 삼성 에피스홀딩스가 실적이 대단하네요. 그래서 이제 상장했고 시총이 뭐 그렇게 높은 게 아닙니다. 시총 9조 9천억이면 그렇게 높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삼바가 시총이 76조인데 당기순이익이 1조예요. 영업이익이 1조 5천, 1조 6천억 원. 그거에 비해서는 예, 에피스홀딩스는 매우 저평가됐다고 볼 수 있어요. 매출 1조 5천억, 1조 5,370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4,400억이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삼바는 70조의 평가를, 77조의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거는 9조 9천억 밖에 평가를 안 받고 있습니다. 거의 7배 차이가 나고 있어요. 예. 반면에 영업이랑 당기순이익은 삼바가 4배 더 많아요. 4배. 예. 보이시죠? 이게 삼바입니다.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value 가치 따질 때 PER이 중요시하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의 PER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9조 9천억이니까 4,350억. 20 정도밖에 안 됩니다. 당기순이익으로 봐야지. 한 25 정도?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삼바의 PER은 100이에요. 100, 108. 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삼성 에피스홀딩스도 삼바 정도의 기준으로 평가받으려면 이 주가가 최소한 3, 4배는 더 간다는 뜻입니다. 100에서 150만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저평가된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어서 제가 좀 관심 있게 오늘 봤는데, 예, 재무제표까지 뜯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저평가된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장기 투자하시려면 저는 매우 찬성할게요. 네.
예, 에피스홀딩스에 대해서도 저한테 010-5559-9461 제가 관심 종목으로 넣겠습니다. 에피스홀딩스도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추적 관찰 같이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차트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상당했으니까 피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적정 주가는 100만원 이상 갈 수 있다. 이게 제 의견입니다. 네, 아직 구독 문자 안 넣어주신 분들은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하락 대응에 부족함이 보여서 한 달에 4번 정도 종목에 대한 문자 넣어드리고 하락장 대응법 그리고 주옥 같은 문자들 한 개에 10,000원 이상 값어치 되는 그런 문자들 쭉쭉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